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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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예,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잘 봤습니다. 자, 이제 공연은 끝났습니다. 편안하게 핸드폰 키셔서 저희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예, 뭐하세요? 찍어달란 얘기예요. 자, 다들 핸드폰 키시면서 제 얘기 들어주세요. 자, 여러분 예매하신 사이트, 개인 블로그, 에스엔에스에 공연 재밌게 봤다고 후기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하루빨리 유명해집니다. <laughs> 예, 맞아요. 유명해지고 싶어요. 별이 다섯 개, 좋은 후기 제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배우들이 오 초간 포즈 취할 건데요. 지금 꺼내신 핸드폰 넣지 마시고 저희 예쁘게 마구마구 찍어주세요. 오 초 포즈 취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인스타그램 하시나요?
네.
한 네 분 정도 하시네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네, 지금 찍으신 사진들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요. 인스타그램에 샵 연극 칠백일 호 같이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아주 아주 중요한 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해시태그에서 올려주실 때 칠백일 호라고 해서 올리시면요, 전 세계의 모든 칠백일 호가 싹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꼭 앞에 연극을 붙여주세요. 샵 연극 칠백일 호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요, 저희 배우들이 어떻게든 찾아내서 좋아요와 댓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돌아가시는 발걸음도 행복하게 돌아가시라고요. 제가 선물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자, 음, 네. 자, 선물은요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들어오실 때 다들 응모권 쓰셨을까요?
네.
음, 세 분 쓰셨네요 또. 몇 분 쓰셨죠?
어, 놀랍게 아까도 중간에 세 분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도 세 분이네요.
어, 진짜 쓰신 분들만 대답하셨구나. <laughs> 자, 안 쓰신 분들은요 내일 또 오시면 되고요. 네. 있으신 분들 안에서 지금 세 분 중에 행운의 주인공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